짱 해서 여기 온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오 초가 걸린 거야. 됐지? 지금부터 어려워집니다. 그럼 이제 가보자고. 몇 미터 가는 거야?
이 미터.
이 미터 가네. 속도 몇이야?
삼.
삼 미터 per second에. 이건 머릿속으로 잘 계산이 안 돼. 비례식을 세워야 돼. 요거는 팀끼리 상의하신다. 몇 초 걸리는지. 틀리면 체크입니다. 비례식을 못 세우는 사람이 있어. 또 팀끼리 상의해야 돼. 이거는 혼자 계산하면 틀립니다. 실수 많이 해.
육 미터.
답만 가르쳐주지 말고 친구가 잘 모르면 비례식을 같이 세워줘.
음.
왜 그런지.
음.
서로 구해서 답을 맞춰봐. 맞는지. 한 명만 구하면 실수합니다.
뭐야,
근데 이 미터를 가는
자, 물어보겠습니다. 영훈이?
삼분의 이.
삼분의 이. 왜 삼분의 이 초가 나오는지 보자고. 세환아. 예, 연필 놓으시고. 자, 일단 얘가 B가 지금 B가 디투에서 디쓰리 요게 몇 미터야? 이 미터지. 이 미터 가는데 몇 초 걸리는지 알고 싶지. 근데 먼저 우리가 속도를 알고 있잖아. 얘는 일 초에 몇 미터 가는 놈이야 원래. 삼 미터잖아. 그럼 비례식을 이렇게 세운다. 비례식을 세울 때 단위까지 적어줘. 그래야 여러분 헷갈리지 않아. 일 초에 원래 몇 미터 간다고?
삼 미터.
삼 미터 가는 놈이야. 그럼 내가 몇 미터를 가는 걸 알고 싶어. 이 미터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알고 싶잖아. 그러면 X 초 대 몇야? 이 미터. 요렇게 비례식을 세워야 된다고. 나중에 필기할 때 더 익히시고. 그러므로 X는 몇 초야?
삼분의 이.
삼분의 이 초. 요렇게 나온다고. 즉 B가 디투에서 디쓰리 요 사이만 가는 시간이 몇 초야?
삼분의
삼분의 이 초 걸린다는 뜻이야. 됐지? 그러면 이 디쓰리에서 오 초가 의미하는 걸 알아야 돼. 얘가 옆으로 자극받은 곳에서 여기 디쓰리까지 오는데 걸린 시간이야. 옆으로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. 근호?
삼분의 팔.
오, 잘했네. 여기까지 오는데 몇 초야? 이 초. 요 사이가 삼분의 이 초니까 이 둘을 어떻게 해야 돼?
더해요.
더해야 되잖아. 그러면 이 오 초를, 오 초가 의미하는 것은 요 두 개 더하면 삼분의 팔 초 동안 옆으로 이동한 거고, 나머지 은민이?
삼분의 칠.
예, 잘 따라오고 있네. 삼분의 칠 초를 뭐 한 거야?
칠.
아래 위로 진동한 거야. 그러면 이쪽을 봐야지. 삼분의 칠 초잖아. 잘 보신다. 삼분의 칠은 몇과 몇 분의 몇이야?
이와
이와 삼분의.
이와 삼분의 일. 이와 요걸 세 등분 해야 된다고. 삼분의 일 해서 보면은 요렇게 해서 여기가 약 마이너스 삼십이라고 가정하자고. 오케이? 그러면 디쓰리에서 몇이야? 여기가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구할 수 있다. 따라올 수 있겠어?
네.
예. 그럼 이제 제일 어려운 거래. 지금 오 초, 오 초, 오 초 다 분석했지? 하나 뭐 남았어?
디원.
요런만 남았네. 이 오 초가 몇 더하기 몇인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. 어려워. 시간은 일 분밖에 안 줍니다.
저거 기억 맞춰.
스스로 해봐. 스스로 해보고 팀끼리 맞춰보라고. 그냥 친구를 기다리지 말고 자기가 직접 연습장에 계산합니다. 눈으로 보지 말고. 요게 몇 미터야 지금? 자극 받은 곳으로부터 사 미터야. B가 사 미터 가는데 걸린 시간부터 알면 되지.
아, 이 초에서 삼
어렵지 않아. 자기가 직접 계산해야 돼.
이게
삼
이동한 시간만 해요? 아니면 진동한 것도?
아니 아니. 몇 초 더하기 몇 초인지.
그냥 몇 초 더하기 몇 초.
사 미터 건데 일 초에 삼 미터 시간.
계산해봐.
그러면 일 초에 사 미터, 이 미터 가면 초가 나올 것 같아.
음.
오 초 걸리네.
어, 맞네. 뭐 어떻게
얘 스포 아니야?
아직 잘 모르는 학생이 있습니다.
너무 큰데?
진짜.
어.
이게 진도 이게 진도
일단 물어보고 제일 취약한 팀 시연이.
삼분의 사.
오, 누가 풀었어?
저거말이에요.
어, 동아가 풀었어요. 네네. 여기 보십니다. 여기 보십니다. 자, 어렵지 않아. 이번엔 몇 미터를 가야 돼? 사 미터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알고 싶지. 그러면 원래 B란 속, B란 놈이 일 초에 몇 미터 가는 거야?
삼,
삼 미터 가는 거잖아. 그러면 일 초 대 몇 미터?
삼,
삼 미터는 X초 대 이제 몇 미터 가야 돼?
사,
사 미터야. 그러므로 X는 몇 초 걸리는 거야?
사,
삼분의 사 초 걸린다고. 즉 무슨 말이냐면 자극을 받은 곳으로부터 디 원까지 오는데 옆으로 오는데 몇 초?
삼분의
삼분의 사 초가 옆으로 오는데야. 이렇게 화살표 옆으로 하시고. 그럼 나머지 우진이 아주 잘했어.
삼분의 십일 초.
삼분의 십일 초를 어떻게 한 거야?
진도
너.
아래 위로 진동했다고.
예.
네, 요거를 오 초 빼기 뭐야? 삼 초고 요 필기고. 그러면 삼분의 십일 초를 찍어야 될 거 아니야. 얘는 몇과 몇 분의 몇이야?
삼과
삼과
삼과 삼분의 이.
삼분의
삼분의 이.
삼과 삼분의 이니까 얘를 또 세 칸 나눠서 여기 된단 말이야. 그럼 몇이야? 마이너스 칠십.
마이너스 칠십.
오케이? 그러면 얘는 삼분의 사 초 동안 와 오고 진동을 몇 초 한 거야?
삼, 십일.
삼분의 십일 초에서 넘어져서 넘겨서 여기에서 짱 해서 삼분의 십일 초가 된 거야.
네.
이해되나? 오케이. 일단 어, 요 공간을 비워놔야 돼. 이 교시 때 더 할 거야. 지금 일 교시 때 흰둥에 필기할 건데 필기하면서 이 뭐야 그래프를 완전히 이해해야 돼. 못한 사람은 제가 여, 어, 쉬는 시간에 더 가르쳐 줄게. 그걸 한 다음에 이 이 교시를 해야지. 지금 바로 하면 여러분들이 뭔 말인지 더 모른단 말이야. 고생하셨고 구호 외치고 마칩니다. 투리!
파이팅!
꺼주시고. 네네. 흰.